If I take you down, would you really hold me down and be your best friend? She just wanna hit me with a quickie by the pool, and I'm like, yes, ma'am. Way you got me feeling for your body, you might turn me to a yes man. Oh yeah. 80 and I'm 40, I'm a nervous bitch, I'm flyer than your ex, man. We ain't gotta go.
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영재플래너입니다. 제가 오늘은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총 20세대로 공급되는 전원주택을 안내해드리고 나왔습니다. 분양가는 6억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대출은 3억 5천까지 나와서 실입주금 2억 5천으로 이사가 가능합니다. 면적은 대지가 도로를 뺀 전용 83평이고 실내는 1층, 2층, 3층 합해서 총 43평을 사용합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지하주차장 면적이 또 추가되고요. 난방은 도시가스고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오폐수 직관 지역은 아니라서요. 정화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주택 이사 계획이 있는데 자녀분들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학교를 보내야 되는 이 현장도 아쉽게도 초, 중, 고 전부 다 직접 차량 이용해서 픽업을 해주시던가 학원에서 해주는 픽업 서비스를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부터 영상으로 꼼꼼히 안내해 드릴 테니까 저를 따라와 주시겠어요? 자, 가시죠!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외벽은 1층은 현무암, 2층은 스타코, 3층은 징크로 마감을 했습니다. 마당은 건물 앞쪽으로 한 65평 정도 크기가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바닥에 이제 잔디랑 이 계단에서부터 현관 입구까지 현무암으로 디딤석이 시공이 되어 있고, 울타리 쪽에는 조경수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앞쪽에 데크도 시공을 해놨고요. 이렇게 마당도 살펴봤고 이제 지하주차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차는 보시는 것처럼 지하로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차량 두 대를 일렬로 놓아 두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동 셔터도 기본으로 제공을 하고요. 근데 지금 제가 리모컨이 없어가지고 안내를 못 보여드리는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외부를 전부 다 살펴봤고요. 이제 궁금해하시는 실내로 한번 빠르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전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실 바닥은 테라조 타일하고 비앙코카라 패턴의 폴리싱 타일, 벽하고 천장은 전부 도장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신발장이 6칸, 이 신발장 6칸 중에 2칸은 도어를 은경으로 마감해서 외출할 때 거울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측에 중문이 있는데요. 중문은 여다지 형태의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LDK 구조의 주방과 거실이 나오는데요. 제가 거실부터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거실은 창호가 두 군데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정면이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이 우측에 있는 창이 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바닥재는 비앙코카라 패턴의 폴리싱 타일, 아트월하고 천장, 벽은 전부 도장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보시면은 메인 등하고 직부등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남향 쪽 창 앞쪽으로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제가 좀 더 다양한 각도에서 보여드리고 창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창호는 LG 하우시스 지인 창호가 이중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 창을 통해서 마당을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거실을 전부 다 살펴봤고, 주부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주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식탁 자리가 나오는데요. 식탁 자리가 넉넉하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4인용 식탁까지가 적당하고 6인용 식탁 놓아두시면은 거실을 좀 침범을 할 것 같습니다. 식탁 자리 옆쪽에 대형 아일랜드, 이 아일랜드 뒤쪽으로 냉장고 자리 2대, 키 큰 장 3칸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 주방 가구는 한샘 유로 시리즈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제 옵션을 하나씩 살펴볼 건데요. 키 큰 장에 보면은 광파 오븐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위쪽에 밥솥자리, 그리고 아일랜드 상판 위쪽에 상부짜리 쿡탑, 후드는 키친바우 후드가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백조 사각, 싱크볼, 수전, 멀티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보조 주방입니다. 세탁실은 딴 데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부장하고 상부장, 그리고 환기창, 가스 쿡탑 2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실은 이 벽에 숨어 있습니다. 전 이게 벽체인 줄 알아가지고 계단실하고 세탁실을 어디다 뒀지 헷갈렸는데요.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런 세탁실이 나옵니다.
여기에다가 건조기랑 세탁기 놓아두실 수가 있고요. 우측에 이렇게 환기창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건조기랑 세탁기 놓아두시면은 저 안쪽 공간은 사용을 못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1층에 마지막 공간, 게스트 욕실. 욕실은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1층에 방이 없어서 보시는 것처럼 샤워하기가 불편해요. 샤워기가 여기 있긴 있는데요. 하려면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공간이 넉넉하지는 못합니다. 환기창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근데 여기를 이용해서 샤워를 해야 됩니다. 제가 그 이유는 2층에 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문인가? 여기가 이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입니다. 안 쓰실 때는 전부 다 이렇게 다 닫아 놓으시면은 1층이 좀 더 깔끔하게 느껴지고 열 손실도 좀 덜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거 닫아 놓으면은 2층으로 열을 덜 뺏기게 되겠죠? 이제 이 계단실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오면은 이 정면에 마스터룸이 나오고요. 우측에 중간방이 나옵니다. 원래는 이쯤 공용욕실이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는 설계를 이렇게 했기 때문에 공용욕실이 없는데요. 그러니까 저 방에 거주하신 분은 1층에 있는 게스트 욕실을 사용해야 되는 불편함이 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스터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마스터룸의 첫 번째 공간, 부부침실. 벽하고 천장 실크 벽지고요. 천장에 등기구랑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재는 강마루. 근데 이 마스터룸의 부부침실도 창호가 상당히 와이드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이러면 채광은 좋은데 겨울에 살짝 추울 수도 있습니다. 골조만큼 단열이 잘 되는 건 없거든요. 이제 마스터룸의 두 번째 공간, 드레스룸 겸 파우더룸. 우측에 이렇게 화장할 수 있게 가구를 짜놨고요. 양옆에는 이렇게 키 큰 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붙박이장 4칸, 부부욕실. 부부욕실은 상당히 넓네요. 개수욕실하고 다르게 하부장하고 세면대, 수납가구, 욕조도 있는데 샤워부스도 이렇게 별도로 있습니다. 당연히 환기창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비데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마스터존을 전부 다 살펴봤고, 이제 2층에 마지막 공간 중간방 벽하고 천장 전부 실크 벽지고요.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안 되어 있네요. 등기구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재는 강마루. 이 중간방도 제가 다른 각도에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방마다 보일러 컨트롤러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3층이 좀 예쁘게 되어 있어요. 층고를 높여놔가지고 박공지붕에, 여기가 박공지붕으로 마감한 3층입니다. 층고가 상당히 높죠? 벽하고 천장 전부 실크 벽지고요. 보시면은 여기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바닥재는 강마루. 그리고 입구 쪽에 보조 주방까지는 아니고요. 보시는 것처럼 하부장하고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3층에 딸린 욕실. 욕실은 넓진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샤워기는 있는데 샤워하려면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좀 불편할 것 같아요. 비좁아서. 환기창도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 문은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이네요. 여기에도 문이 있는데요. 여기 이제 수납 공간, 이렇게 선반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도 선반이 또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제 이 집의 마지막 공간, 3층에 딸린 테라스. 테라스가 네모 반듯하고 넓어가지고 여기 뭐 테이블 놓으셔서 카페테리아 꾸미시거나 아니면은 바베큐 하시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난간도 이렇게 유리로 마감을 해서 개방감을 좀 더 살린 것 같아요.
이렇게 저는 경기도 광주에 6억에 분양 중인 전원주택을 전부 다 안내해드렸고요. 그럼 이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영상 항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